안녕하세요. 저는 해남 뱅사에서 반건조 생선을 판매하고 있는 베스트수산 대표 김미라입니다. 처음에 준비를 하면서 농산물을 가지고 꾸러미 형태로 그런 부분을 사업 아이템을 찾고 있었는데 이미 그 절임 배추라든가 뭐 밤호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내가 조금 더 다가서기에 좀 멀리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하다 그래서 이제 생선을 한번 눈여겨봤고 시장 조사를 해보니 생선을 저처럼 반건조로 하고 있는 부분이 크게 하고 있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뛰어들었습니다. 어, 주로 목포에서 많이 가져옵니다. 목포 수협 어판장이나 아니면 뭐 그 영광 쪽이라든가 그다음 신안 쪽에서도 가지고 오고요. 고흥하고 녹동에서도 많이 도움 받고 있어요. 목포 그 사장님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죠. 이제 생선 보는 법, 그리고 고객들한테 이왕이면 어, 같은 생선이어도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판매했을 때 가격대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어서 이제 그런 도움들을 많이 주시고 계세요. 그리고 손질하는 법이라든가 간하는 법이라든가 아직까지도 배우고 있어요. 저희가 어판장에서 이제 경매에 받은 생선을 저희 냉, 냉동 탑차로 저희 작업장까지 이동 후에 어, 생선을 손질하고 내장이라든가 핏물이라든가 완벽하게 제거한 후에 천일염으로 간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냉, 냉동 건조 기계로 해서 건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음, 저희 베스트 수산의 반건조 생선은 일단은 손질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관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왜냐하면 진공 포장을 해가지고 저희가 택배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바로 냉동 보관하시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감칠맛과 이런 쫀득, 쫀득쫀득한 맛이 좀 뛰어난 게 반건조 생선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저녁에 무슨 반찬을 할까 고민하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 반건조 생선을 선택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저 처음에 반건조 생선을 하려고 마음 먹고 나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해풍으로 건조를 시킬 것인가 아니면 냉동 건조 기계로 건조를 시킬 것인가. 근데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어, 청결하고 위생. 근데 지금은 어, 여기에도 꽃가루라든가 미세먼지, 햇빛, 그다음에 특히 파리 같은 것은 해풍에서 말리기에는 조금 문제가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물론 해풍이 장점도 많아요. 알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날씨라든가 이런 영향을 받지 않고 생선을 그 건조시킬 때 깨끗하고 안전하게 시킬 수 있는 냉풍 건조 기계를 제가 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제가 항상 어, 생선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오늘 또 아까 민어를 손질을 했지만 항상 저 혼자 스스로 민어야 민어야, 내가 너 오늘 정말 깨끗하고 예쁘게 손질해서 행복한 밥상에 꼭 올려줄게, 이렇게 읊조리면서 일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면 그 행복한 기운을 기운들이 생선이 받고 그 생선이 다시 행복한 밥상 위에 올라가서 고객들이 먹고 나서 만족하고 행복하면 저는 그게 그 내가 행복해야 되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일을 할 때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깨끗하고 그 다음에 청결하게 생선을 손질하고 있습니다.